자, 제가 이제 하도 많은 질문을 들어서 예전에 영상에서도 이혼하면 개인회생이 더 잘 될 것 같죠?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영상이 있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이제 갈게요. 개인회생 신청 전에 이혼하는 거 아무런 도움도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주로 이 이혼 얘기가 왜 나오냐면 뻔하죠. 재산 문제 때문에 그래요. 재산 문제 때문에. 이혼하면 내 재산을 어떻게 좀 숨기고 뭐 개인회생을 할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건데, 사람이 힘들다 보면 이렇게도 생각하고 저렇게도 생각해 보겠지만, 자, 주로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상담 오시면 또 혹은 부부가 같이 오시죠. 아직 이혼을 하기 전인데 이제 크게 두 가지죠, 결론은. 남자분을 기준으로 남자분이 지금 채무가 많으신데 집이나 차 등등을 전부 다 배우자 앞으로 해놨어요. 이혼하면 이 사람하고 넘넘이니까 그럼 뭐, 뭐 아무런 문제가 안 될 거라 이런 생각을 하시거나, 채무가 많으신 남자분 앞에 집도 있고 차도 있지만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로 아내한테 다 주고 재산들을 뭐 이렇게 배우자나 뭐 이쪽으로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질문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에서 이제 이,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첫 번째 이제 재산 문제인데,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되면 이 청산가치라고 이제 내 재산을 평가하는데 그 재산에 배우자 재산의 절반의 이분의 일을 나한테 편입을 해서 내 전체 재산을 이렇게 산정을 하고요. 삼 년 동안 그것보다 더 많이 갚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러시는 거죠. 내 배우자 앞에 자동차가 있으면 이혼을 하면 넘이니까 이분의 일을 나한테 편입을 하지 않고 나는 재산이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게 많은 금액을 변제에 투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법원은 이 년, 삼 년 내에 결혼한 부부들은 정확하게 이혼 전에 있는 똑같은 부부와 똑같이 계산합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이혼했다 하더라도 거기에 이분의 일은 갖고 와서 이분의 일 개인 재산으로 청산가치를 잡아서 개인회생 진행하게 합니다. 지금 채무가 많은 내가 그 집이랑 자동차도 내 앞으로 있는데 이혼을 하면서 이제 배우자한테 다 돌려주고 이혼을 하면 있잖아요. 이거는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돼요. 그러면 법원은 뻔히 알죠. 개인회생 하려고 이혼한지. 그러면 그 배우자한테 넘겨준 이거를 부인권을 행사해서 넘겨주지 않은 걸로 해서 원래 내 앞으로 있던, 그러니까 이혼하면서 넘겨주지 않았던 원래 내 앞으로 있던 재산 그대로 산정을 해서 청산가치를 잡아서 개인회생 변제를 산정합니다. 근데 이 상황은 더 문제되는 건 뭐냐면 내 앞에 있던 재산을 빼돌리기 위해서 배우자한테 주고 이혼을 하면 있잖아요. 이게 사해행위가 됩니다. 형사적으로도 문제가 돼요.
개인회생을 떠나서 여러분들 이건 범죄행위가 되거든요. 응? 개인회생에 대한 그러니까 일도 도움이 안 되면서도 범죄행위가 돼요. 그래서 이거 이혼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재산 문제에 있어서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가 있는 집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채무가 있는 남자가 있고 배우자가 있고 아이가 하나 있어요. 그냥 이대로 개인회생을 하면 이 남자분 아이를 부양가족으로 산정을 하면 일 인 생계비 법원에서 백오만 원 인정해 주거든요. 근데 아이 하나 부양가족 인정돼서 이 인 생계하면 백칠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 상당의 그 공제금을 더 인정해 줍니다. 생활비로. 근데 이혼을 해서 이 애가 이 엄마 밑으로 가게 되면 칠십 몇만 원은 부양가족으로 해서 공제해 주는 게 아니라 이제는 특별 생계비 양육비로 해서 인정해 주는데 그거 인정해 줘봤자 이십만 원, 삼십만 원밖에 인정 안 해줘요. 오히려 더 불리하죠. 내 밑에 부양 의무자로 있으면 칠십만 원 여의 공제를 더 해주는데 이혼을 해서 양육비 개념으로 가게 되면 법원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밖에 인정 안 해준다니까요. 그러면 방금 재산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 내가 한 달에 공제해 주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혼은 단 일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개인 회생에 있어서는. 그러면 개인 파산에 있어서는 어떻게 되냐? 이거는 오늘 안 가르쳐드리고 다음 시간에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